네, 안녕하세요. 정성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늘 잠깐 셀프, 저도 오늘, 마찬가지로 오늘 셀프 카메라를 켰는데요. 오늘 목욕 마치고 가는 김에 고기 사러 갔습니다. 오늘은 뭐, 샤워하고 나니까, 샤워하고 나니까 몸은 좀 가볍, 가볍고, 가볍고 거의 대부분 피로가 좀 풀렸다고 해야 하나? 제가 거의 대부분 학교 쌤들을 좀 쉬워, 좀 편, 편하다고는 조금 느끼는 편이긴 한데, 대부, 근데 대부분 친구들 사이에서, 친구들 사이에서 제일 안 좋은 친구가 한 명 있긴 있거든요. 근데 저한, 저한테는 진짜, 저한테는, 저한테는 거의 대, 저한테는 너무 짜증난다, 짜증난다는 생각이 계속해서 들더라고요. 거의 저, 저한테, 저한, 스태프분들은 저한테는, 저한테 짜증은 덜 나도, 덜 나도, 짜증은 덜, 전 스태프분들한테는 짜증을 안, 안 내죠. 왜냐, 스태프분들이, 스태프분들하고 매니저 누나가 잘해주니까. 근데 저한테도 대부분 스태프분들이 저한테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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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이시고, 연상, 연상이 분들도 계시니까, 저, 저한테는 한결같고, 예쁘시고 거의, <laughs> 예쁘시고 거의, 저한테, 저한테는 그 누구한테도 화를 못, 못 내겠, 못 내겠더라고요. 아, 근데 왜 이렇게 안 나와? 오늘 배터리도, 배터리도, 배터리도 넘치고, 저한테, 오늘은 컨디션 상태가 좀 오락, 오락가락하긴 한데, 그렇긴 한데, 뭐 오늘 컨디션 상태는 괜찮은, 괜찮습니다.
장, 장규하고 재성, 장규하고 재성이 형, 장규하고 재성이 형은 저한테 너무, 너무 편하고, 재성이 형하고 장규는 저한테 너무 편하고, 재성이 형은 저한테, 저한테 시-, 딱히 해준 건 없어도 저한테 너무 편한 존재더라고요. <laughs> 장규는 저, 제가 중학교 때부터 친구, 친구로, 친구로 지내왔, 친구로 지-, 지내왔으니까, 친구로 지내왔으니까 저한테 너무 좋은 친구, 한평생 친, 좋은 치, 친구고요. 어? 나왔다. 현, 현정이는 거의 저한테 너무 짜증나는 성격이더라고. 샀어? 이제 고기를 샀습니다. 아빠 수육으로 샀어?
음, 수요일.
저보다는, 저보다는 거의 뭐랄까, 저한테 친구 중에서, 친구 중에서는 진짜 짜증나는 학생이 제 박채연 학생인데, 자기 잘못했다는 거는 인정을, 인정도, 인정도 못하, 인정도 못하면서 막 막무가내로 막 저한테 짜증을 막 지-, 지-, 막 지금 내는 학생이고, 최현정은 저한테 신경을 너무 갈구고, 어떨 때, 어떨 때는 좀 친하면서도 제가 좀 너무 시, 신경, 신경, 신경질을 너무 나게 하고 뭐 이런 치-, 친구 같더라고요. 진짜 거의 제 편 들어주, 절 좋아하기다, 좋아한다기보다는 거의 저, 저 미워하는 학생들밖에 없더라고요. 선생님들은 자꾸만 저한테 이런 말을 하시, 이런 말씀을 막 하시더라고요. 채은이하고 뭐 안 좋은, 어, 친구하고 안 좋은 사이 있냐고 뭐 이런 말씀을 자꾸 뭐, 아니 좀 안 좋으셔도, 안 좋아도 좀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그만 셀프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안녕.